선분 CD 위에 선분 AB가 세워졌다고 해볼게요. 우리의 목표는 각 CBA와 각 ABD의 합이 두 직각임을 보이는 것입니다. 만약 각 CBA와 각 ABD가 같다면 정의 10에 의해 각 CBA와 각 ABD는 직각이므로 두 직각의 합이 됩니다. 만약 각 CBA와 각 ABD가 다르다면 명제 11에 의해 점 B로부터 선분 CD와 수직인 선분 EB를 그리겠습니다. 그러면 각 CBE 더하기 각 EBD는 두 직각입니다. 이제 각 CBA 더하기 각 ABD가 두 직각임을 보이겠습니다. 우선 각 CBE는 각 CBA 더하기 각 ABE이므로 공리 2에 의해 양변의 각 EBD를 더해줍니다. 마찬가지로 각 ABD는 각 ABE 더하기 각 EBD이므로 공리 2에 의해 양변의 각 CBA를 더해줍니다. 즉, 두 식은 같은 값이고 각 CBE 더하기 각 EBD가 두 직각이라고 했으므로 공리 1에 의해 각 CBA 더하기 각 ABD도 두 직각입니다. 따라서 어떤 직선 위에 다른 직선을 세우면 두 직선으로 이루어진 두 각의 합은 두 직각의 합과 같습니다.